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광화문으로 모이고 있습니다. 저는 이 광화문에 이런 단식 농성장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민주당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제가 사 일째 단식을 하고 있는데요. 사 일, 그 사, 제가 있는 사 일 동안 이 광화문이 워낙 또 많은 시민들이 오고 가는 곳이라 수많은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. 한결같은 말씀이셨습니다. 윤석열 석방 이후에 너무 불안하다는 겁니다. 너무 불안하고 탄핵이 혹시 기각될지도 몰라서 이제는 공포스럽기까지 하다는 말씀을 한결같이 해주셨습니다. 오죽하면 이 천막 농성장 뒤쪽으로 광화문 벽 사이에 밤이 되면 은박지를 둘러싼 밤샘 농성하시는 일반 시민들이 밤을, 광화문의 밤을 지키고 계십니다. 어, 매일같이 나와서 밤샘 농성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지금은 대통령이 파면되느냐 아니면 대한민국이 파멸하느냐의 갈림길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. 내란범들은 구속되어 있는데 그 우두머리 두목은 버젓이 나와서 어, 활보를 하고 있습니다. 또 활보만 하는 게 아니라 관저에서 또 다른 내란을 지휘하고 있습니다. 탄핵으로 반드시 이 내란을 종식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내란 세력들이 국민의힘까지 가세해서 헌법재판소를 압박하고 있고 그 수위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. 우리 헌재를 내란 세력으로부터 보호해야 됩니다. 이 광화문에서부터 광화문 광장을 민주주의의 광장으로 만들고 승리의 광장으로 만드는 국민들의 힘으로 헌재를 보호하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탄핵, 탄핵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